세상 공부 트리거입니다. 연애할 때는 하늘의 별을 따다 주겠다며 따라다녀서 결혼해줬더니 결혼하고 불과 일 년도 못 가서 마음이 변한 것 같은 남편. 어릴 적엔 출근하지 말라고 어리광 피우고 퇴근할 땐 맨발로 달려나와 품에 안겼던 아이가 사춘기가 되니 묻는 말에 대답도 짧아지고 대화가 안 된다며 자기 방 안에 들어가 방문을 닫아버립니다. 많지 않은 용돈 아껴가며 아낌없이 술 사주며 아꼈던 후배가 어느 날 다른 사람처럼 나를 차갑게 대할 때 느꼈던 배신감은 영하 삼십 도의 추운 겨울 칼바람이 살을 후벼 파듯 아팠습니다. 다들 이런 경험 해봤을 겁니다. 그 당시는 나의 부족함을 자책하고 다 드러내며 살았던 내가 바보였다며 다시는 마음을 다 주지 않을 거라고 다짐하곤 했었습니다. 살다 보니 나이 들면서 누구나 다 비슷한 상처를 경험했고 마음의 문을 조금만 열어놓고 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떤 이는 아예 마음의 문을 걸어 잠그고 살아갑니다. 정신과 의사인 양창순 박사는 사람에게는 지배 성향이 있어서 자신에게 너무 잘해주는 상대를 만만하게 보는 심리가 있다고 합니다. 아주 자연스런 현상이고 나도 그 누군가에게 지배력을 행사하고 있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내에게, 아이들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말이죠. 인생이란 마치 모래로 자신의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언젠가 그 누군가가 툭 걷어차면 사라지는 그런 세상. 그럼에도 뭔가 기억될 수 있을 거란 기대로 최선을 다해 쩔쩔매는 그 무언가가 아닐까요? 사람은 알면 알수록 실망스럽지만 인생은 알면 알수록 별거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별거아닌 인생, 내 멋대로 신나게 살아가시자고요. 감사합니다.